예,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이 사순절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성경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많은 절기들이 있습니다. 그 절기 중에서 우리가 지금 지내고 있는 사순절과 가장 공통점이 많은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바로 오늘 읽은 본문 신명기 십육 장 일 절부터 팔 절은 이 유월절에 관해서 어떻게 지켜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는 이 사순절을 지내면서 옛날 유대인들이 유월절을 어떻게 지냈는가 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무엇보다도 유월절은 구원에 대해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이런 절기였습니다. 원래 유월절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그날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려고 했을 때 애굽 왕 바로는 그들을 보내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적들을 통해서 재앙을 애굽에 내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끝내 보내지 않았습니다. 아홉 개의 재앙이 지나고 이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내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번 재앙은 바로 바로가 견디지 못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보낼 수밖에 없을 것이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열 번째 재앙은 애굽에 있는 사람의 처음 난 장자와 가축의 처음 난 것들을 다 죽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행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특별히 어린 양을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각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 뿌려라. 그러면 하나님의 사자가 재앙을 내릴 때에 바로 그 집의 문설주와 인방에 양의 피가 있는 것을 보고 그 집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고 지나갈 것이라, 넘어갈 것이라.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양의 피를 뿌렸습니다.
아빕월 십사일 그날 밤 애굽 땅에 큰 재앙이 내렸을 때, 모든 장자가 죽었을 때, 모든 처음 난 가축이 죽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 하나 상하지 않았습니다. 바로는 이제 결국 이스라엘 민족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날을 기념하는 날이 유월절입니다. 해방이 되었고 바로 애굽 땅 종되었던 그 상태에서 해방되어서 자유인이 된 그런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그날, 이스라엘 백성은 그날을 기념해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유자는 한자로 넘어간다 하는 뜻이고 월자도 한자로 넘어간다 하는 뜻입니다. 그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넘어갔다, 이런 점에서 넘어가는 절기 유월절, 이렇게 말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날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참으로 기쁘고 즐거운 구원의 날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은 바로 그날은 그날 밤 너희들이 애굽 땅에서부터 해방된 날이라 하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해방된 날, 이 날이 바로 유월절로서 이 유월절은 기쁨의 절기요 감사의 절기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월절을 생각하면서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또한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로 유월절과 같은 이런 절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해방시켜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있었던 귀한 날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유월절의 양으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는 유월절 양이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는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말하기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말씀하였습니다. 아마 유월절 양을 회상하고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바로 이렇게 예수님은 유월절 양으로 오셔서 희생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날도 바로 유월절 날이었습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그 양의 피로 인해서 죽음을 면하고 새 생명을 얻게 되었듯이 유월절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유월절날 애굽 땅 종되었던 그 신분에서 해방되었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죄의 종의 상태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옛날 유월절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을 했던 날이라고 하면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크신 구원에 대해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이런 절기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와 찬양이 넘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 구원에 대해서 그 은혜를 깊이 깨닫는 사람, 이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셨을 때에 열 나환자를 치료해 주었지만 한 나환자만 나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을 때 예수님께서 탄식하며 말씀하셨습니다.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 한탄하시면서 질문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참으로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하지 못하고 지내고 있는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는 또한 탄식하면서 질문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정말 이 큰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 감격해하는 마음, 찬양을 드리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으로 넘쳐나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유월절 본문에 나오는 신명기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유월절은 기억하는 절기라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억하라. 바로 그날 밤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기억하라. 내 평생에 기억하라. 삼 절에 보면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 평생에 그날을 기억하라. 평생에 기억해야 될 그날을 우리가 잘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정하고 이 절기를 통해서 평생에 기억해야 될 그 절기를 더욱 확실히 기억하는 이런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니산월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아빕월이라고 하기도 하는 그 달의 십사 일 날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지나면 십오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일주일 동안 무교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를 계속해서 지키게 됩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내면서 그들은 그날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게 됩니다. 기억하라. 성경 곳곳에서 울려 퍼지는 메시지입니다. 계속해서 구약 성경에 보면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기억하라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교육하면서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을 가끔 하셨습니다. 바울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면서 내가 어떻게 일했는가를 기억하라. 어떻게 너희들과 함께 있었던가를 기억하라. 그리고 나를 본받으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억하는 것. 우리의 신앙이 정말 투철한 신앙이 되기 위해서 기억을 잘 해야 합니다. 우리가 꼭 필요한 것들을 기억함으로써 잊어버리지 않는 이것이야말로 큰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기억하라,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날을 기억하라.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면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 사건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사건에 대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생생히 우리 마음속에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날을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몇 가지 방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제사를 지내라, 유월절 제사를 지내라 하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소나 양으로 제사를 드리라, 유월절 제사를 드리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유월절이 각 가정에서 지키게 될 때는 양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면서 과거에 있었던 그 유월절, 첫 번째 유월절을 그날에 있었던 일을 재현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본문은 바로 중앙성소에서 각 지방에서 자기 집에서 드리는 유월절이 아니라 순례를 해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성소에서 함께 유월절을 지키는 이 유월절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말하는, 일 절 이하에서 말하는 그 유월절에는 양을 가지고 제사를 지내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소와 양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유월절 제사를 드리라. 이제 소도 가능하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중앙성소에서 함께 드리는 이런 제의를 통해서 이제 양에서 소도 첨가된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일단 이들은 유월절 제사를 지내야 한다. 옛날 첫 번째 유월절 그날 양을 잡아서 양의 피로 유월절을 지켰듯이 이젠 소나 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막연히 유월절을 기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 있었던 것을 회상하면서 그 일을 재현하면서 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무교병을 먹어야 한다. 유월절과 무교절로 이어지는 이 기간 동안에는 누구든지 누룩을 집에 두어서는 안 된다. 누구든지 누룩 있는 빵을 먹어서는 안 되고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한다. 무교병을 먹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던 그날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누룩이 발효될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누룩 없는 빵을 그들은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이를 재현하면서 그때 있었던 무교병을 먹었던 그때를 재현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을 지킬 때 무교병을 먹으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 유월절 고기와 무교병을 먹을 때에 바로 어떻게 먹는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이 유월절 음식을 먹을 때는 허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먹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옛날, 오랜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도 그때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먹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출애굽하는 날 너무 촉박해서 바로 그들은 지팡이를 잡고 신을 신고 띠를 허리에 동이고 음식을 먹었던 그날을 기억하며 그날을 있었던 큰 그 일을 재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바로 그만큼 기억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기억을 더욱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까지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낼 때 그냥 막연히 그리스도의 사건을 기억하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보다 어떤 방법을 가지고 지키면은 우리에게 더 유익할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이 사순절을 지키면서 바로 채식만 먹었습니다. 고기는 일체 먹지 않고 채식만 먹기도 하였습니다. 어떤 때에는 사순절을 지키면서 하루에 한 끼만, 저녁 한 끼만 먹기도 하였습니다. 어떤 때에는 사순절 기간 중에 특정한 일부를 온전히 금식하면서 보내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은 사순절을 그냥 막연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는 이렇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 가운데서 자기들의 삶의 터전 속에서 금식을 하거나 굶거나 채식을 하거나 하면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더욱 깊이 생각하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특정한 오락이나 특정한 노래들, 특정한 무용들 이런 것들을 자제하고 절제하기도 하였습니다. 때로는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봉사하는 시간으로 삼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사순절을 막연히 기억하는 절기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기억하기보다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보낼 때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사순절을 보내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기 위해서 어떤 구체적인 방법을 가지고 지킨다고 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더 아름답고 아마 더욱더 깊이 우리의 마음속에 사순절이 기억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월절은 공동체적 절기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 성에서 지키지 말라. 너희들이 거주하고 있는 성에서 지킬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위하여 택하신 곳, 그곳에 모여서 함께 유월절을 지키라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공동체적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각 개인이 지킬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감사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제사드리며 공동체적인 이런 절기를 지킬 때에 그 절기는 더욱더 하나님께 큰 영광을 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동체적으로 한 마음이 되어서 하나님께 이런 절기를 지킨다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더 기쁘게 여겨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순절을 맞이해서 특별히 사순절에 있는 기간 중에는 공동체적 예배, 그래서 주일날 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도록 노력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사순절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기 위해서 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을 지킬 때 개인으로 지킬 수도 있지만 중앙성소에 모여서 함께 찬송하며 함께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렸듯이 오늘도 사순절을 맞이해서 우리는 주일날이 되면 공동체 회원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로 인해서 우리 교회에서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지를 못하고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비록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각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 사랑의빛교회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이 우리 사랑의빛교회라는 공동체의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고 공동체를 기억하며 예배를 드리고 한 마음이 돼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은 흩어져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공동체가 모여서 예배 드린 것 같은 그런 큰 영광을 받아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진정과 신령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사랑의빛교회 교인이라고 하는 이런 의식을 가지고 사랑의빛교회 교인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그 예배 또한 하나님께서 크게 기쁘게 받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가정에서 드리는 우리 교우들 가정 가정마다 하늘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그 온 가정에 하늘의 평화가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유월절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던 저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죄의 종에서 해방시켜 천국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보내는 이 사순절 기간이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로 인해 비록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지라도 우리 사랑의빛교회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큰 영광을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소속한 각 가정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질병과 여러 재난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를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고통당하는 기간이 하루속히 지나가게 하옵소서. 온 세계가 함께 고통을 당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땅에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의 손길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